할렐루야. 순복음 성동교회 성도님들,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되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어, 우리의 매일의 삶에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내가 충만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한 삶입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의 충만함과 대조되고 있는 것이 술 취하지 말라입니다. 술 취하고 있는 상태는 방탕한 상태입니다. 자신의 삶을 아끼거나 절제하지 못하는 타락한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또 물질과 몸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쓰는 것이 방탕한 삶입니다. 성령 충만의 삶은 오늘 주어진 시간과 물질 그리고 삶 전체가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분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삶의 환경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 성령으로 충만함이 임하고 결국 항상 감사와 찬양이 흘러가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어진 삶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성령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어진 삶이 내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통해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귀한 발걸음 되게 하여 주셔서 매일매일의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